그러면 내릴 때 막 수숭해니까 이, 이.
야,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머리 이렇게 달았으니까 이게 좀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이렇게 봄이니까 이게 벚꽃도 있고 해가지고 원래 이게 먹으러 가야 되는데 머리를 한번 <laughs> 놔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괜찮습니까? 어, 저, 저 때문에 이거 뭐 이거 식도가 어떻게 <laughs> 아무튼 가겠습니다.
네, 완전 괜찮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드디어 정유나 언니가 미쳤습니다.
어, 이제 드디어 미쳤어요. 예. 아, 제가 이제 또 우리 수애 씨랑 얘기를 나누다가 웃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요.
야! 진지하게 하는데 너 계속 웃을래? 너 겸이고 나 벗을 거야, 머리에서.
아니, 아니, 보지 마.
<laughs> 웃지 말라. 야, 자꾸 웃으면서 그래. 뭐 정, 정다리 저녁 왔니? <laughs> 너 드럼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청자 여러분, 머리에 코 달았습니다.
어. 아예, 나 꽃 잘 닮은 거 알면서 걔네, 너. 여기, 여기 보지 마. 너 시선이 자꾸 일로 와. 아, 진지한 얘기하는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안 돼갖구나. 나 너 때문에. 이거 내려갔다. 주제가 주제니만큼. 정상적으로 가자, 우리 또 수애가 힘들어하니까.
음.
아, 저희가 이제 수애랑 얘기를 하다가 공항에서 특이한 경험들을 한 게 있어요, 저희가.
우리는 공항에 들어오면, 그러니까 처음에 대한민국이라는 대한민국 인천공항으로 이제 딱 비행기 타고 오잖아요. 그 비행기 타기 전부터 괴담이 엄청 많아요. 언니 알죠?
무슨 괴담?
우리 짐처럼 실려가야 돼서 수화물 칸으로 붙여진다느니.
아, 예, 예.
그래서 어 그래
산소도 공급 안 되는데. <laughs> 어, 나 죽는 거야.
그래서 화장실을 못 가니 화장실 그 일회용 기저귀 차야 된다고 그러고 그런 어 그런 얘기를 되게 많, 나는 직접 들었어요.
<laughs> 어, 어. 기저귀 차야 된대? 너무했다, 야. 어.
그래가지고 나는 뭐가 있었냐면 적어도 나 내가 사 년 동안 살면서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이제 해외에서 보면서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인간을 얼마나 존중하는 나라인지 알거든요.
어. 음. 음. 네.
자기네 어 강아지 때문에 비행기 티켓을 끊는 사람들인데 끊는 나라인데 그 얘기를 믿을까 말까 하면서 안 믿었어요.
음. 음.
그래서 나보고 이제 기저귀를 가져가야 된다고 챙겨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도 계세요.
아. 뭐뭐뭐뭐뭐뭐뭐.
그래서 거기 태국 이민소에 우리 북한 사람들 모여 있잖아요.
누가? 북한 사람들끼리 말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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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걸 또 대사님, 참사님 이제 다 그게 나와서 이제 도시락 한 번씩 나눠주면 그걸 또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
어. 응.
왜냐면 당간부가 나왔는데.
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어, 어, 어.
엄마.
그래서 우리가 비행기 타기 직전까지 그런 괴담이 엄청 엄청 많이 돌아요.
음, 나는 그건 하나는 있었다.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된다 그래갖고, 신발을 이렇게 벗으려고 진짜 벗고 이렇게 둘어야 되는 줄 알고, 어.
자, 우리, 우리 선배 언니들이 캄보디아 갈 때 원래 전에 선배 언니들 캄보디아를 나갈 때 기차를 타고 캄보디아까지 갔었대요. 중국에서 이렇게 해서.
아.
근데 기차 타고 왔다면 없어 보이잖아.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응. 응, 응, 응,
너희 비행기 타고 왔어? 그러니까 아, 네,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야, 비행기 타고 온 여자네. 그래서 어디로 어디로 왔을까?
응,
아, 네, 음, 그래서 얼버무리니까 이 오빠들이 한 수를 더 뜬 거지.
응. 더 뜬 어.
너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탔어? 신발 이렇게 벗어가지고 선반에 넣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네, 넣었습니다.
응, 응,
당연하죠. 그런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응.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어.
그래가지고 <laughs> 엄청 엄청 놀렸던. 야, 그게 십 년이 된 이야기인데 내가 갔는데도 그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
야, 음. 아이고, 저도 그래서 들어갈 때 진짜 신발 벗어야 되는 줄 신발 벗으랍니까? 그러니까, 아니야. 막 이렇게 막 예쁜 사람들이, 어,
어, 어. 맞아요. 나는 비행기를 탁 타고 가는데 우린 또 지하, 지하로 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대사관 직원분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분명 태국에도 북한 대사관이 있기 때문에 어, 당신들의 안전을 저희가 보장하기 위해서 일반 육로로 가는 정상적인 통로는 걸칠 수 없어서 지하로 가겠습니다.
어, 음, 음, 음,
그래서 지하로 이제 막 그 인도하는 그쪽으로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 지하에서 한 1시간인가 두 시간인가 머물렀어요. 왜 머물렀냐면 저희가 임시증명서 이런 여행증명서 같은 거 떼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발급받느라고 그 나라에서 그 지하에서 기다리면서 우리가 짐짝에 실린다.
아, 어, 홍아저씨가 되는 거네.
이거는 확정적이다. 그러니까 나도 어 <laughs> 나도, 나도 이제 이런 경험은 처음이잖아요.
어,
그래서 진짜 짐 싸게 실리나 실리나 했는데 결국엔 딱 알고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타기 전에 우리를 먼저 제일 먼저 제일 뒤에다 갖, 어, 뒤쪽에 딱 갖다 앉히고 들어오는데 같이 오셨던 동기분들이 대한민국 간다고 세상에서 제일 이쁜 옷만 꺼내 입으셨어.
어, 응. 어, 그래. 먼저 태우죠. 응. 뒤쪽에, 어, 예, 음, 음,
근데 단체가 다 거의 새까만 옷이에요.
음.
왜냐면 북한에서 색깔 있는 옷 별로 못, 못 입죠.
어, 별로 안, 안 좋아하니까, 예.
예. 그 all black에 막 배낭 가방 챙기시고 막 이런 분들이 되게 그래도 많이 꾸미셔서 입었는데 그 앞에 엄청 예쁘고 상냥한 그 슈트, 그 승무원들이 딱 서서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어서 오십시오 이라고 인사하는데 다 뻥 쫄은 거야.
음, 음, 음,
우리한테 왜 저렇게 인사를 해요.
음. 인사하지?
들어왔는데 다 자리 한 명씩 다 인도해서 다 앉혀주고 우리를 범죄자 취급할 줄 알았는데 대한민국에 넘어온 범죄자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공항에 딱 내렸는데 우리가 <laughs> 한 스무 명인가 그 정도 왔는데 아침에 도착했단 말이에요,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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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딱 도착했는데 그때 이제 공항으로 그 출근하시는 분들, 그다음 비행기 타고 나가시는 분들이 쫙 들어오는데 어떻게 어떻게 통로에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음,
우리 그 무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올리막길 이렇게 같이 이렇게 생긴 그 통로에 어디 숨을 데도 없는 곳에 잠깐 계세요라고 이제 갔는데 그 스무 명이 거기 이제 서 있다가 점점 사람들이 계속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볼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새까만 옷을 입고 피부가 어 피부가 되게 거무잡잡하고 어딘가 모르게 패션 테러리스트들이 지금 스무 명이 모여가지고 있으니까 한 번씩 하면서 힐끔힐끔 이렇게 쳐다보시는 분들 있고 막 아예 신경 안 쓰시는 분들 있고 막 가는데 우리 입장에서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단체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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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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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이런 차림으로 나섰다는 게. 통로를 마주보고 이렇게 서 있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오니까 점점 몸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응,
근데 여기 지금 벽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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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벽인데 마지막에 다 까투리들처럼 왜 그렇게들 다들 그렇게 풀 주고 계시냐 그러면서 이제 데리고 이제 바로 차로 이제 가서 탔거든.
이렇게 하고, 음. 음.
그때부터 또 말을 또 막 엄청 해요. 그, 그, 어, 야, 야, 고속도로 봐라!
음. 어디 갑니까? 이거 어디니까? 어.
하면서 난리 난 거지.
이거 차 가는 거 맞습니까?
어, 왜 이게 차 같은 다 치잖아요.
<laughs> 어, 어.
어, 이렇게 보면서, 어, 어, 그러면서.
아, 숨어서 한강 내다보려고.
어, 막 당신들은 이렇게 폼 잡으시는 국정원 분이 또 계셔.
음.
음, 어, 어.
내다보지 마십시오. 음.
그러면서 딱 들어서 당신들은 이제부터 뭐, 뭐 어디 간다고 얘기를 해.
음.
어, 혹시라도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전염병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상대방 일체 말 금지.
음, 음. 음.
근데 말 안 할 게 뭐야.
음. 하지.
딱 문 딱 딱 끝나고 딱 이러다가 이렇게 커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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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공항에서 입도 뻥끗 안 하던 사람들이.
어. 다리 보라, 다리 보라.
응, 응.
막 이거 뭐일까 막 이렇게 하면서.
어, 그래서
야, 이놈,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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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붙는 거에다가 막, 음, 막 불편한 거 입고 이렇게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비행기 좀만 흔들리면 이거 왜 이러니?
붙는 거에 바지, 나팔바지!
이거 왜 이러니? 막 무서워하고 그러면 내릴 때 막 수숭해니까 이, 이, 막, <laughs> 이, 막 이거 그냥 <laughs> 뚝뚝 떨어지니까.
야, 맞아, 맞아, 그래. 그, 아, 이게, 삐, 우리 뭐, 비행기가 이륙하겠습니다 하면서, 팅팅팅팅팅팅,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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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서 기저귀 차라 그랬구나. <laughs>
여시고, 여시고.
저도 이제 비행기 처음 타고 올 때 같이 태국에서, 나도 태국으로 왔으니까 그때 참 기억이 아, 잊혀지지가 않아요.
응.
근데 우리는 막 바짝 긴장해가지고 막 뜨고 어르고 막 눈을 못 감고 있는데 아, 이렇게 자는 사람들 보고, 야, 근데 이제는 내가 얘가 뜨든지 내리든지 그냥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무슨 뭐 어떻게 뭐 산소호흡기가 내려가 하잖아.
긴장해서, 응, 어, 말, 말든지, 어, 어, <laughs> 맞아.
눈알을 그냥 똑바로 뜨고 자요. 어, 어, 뭐가 있다 그러면 올라다 보고 또 뭐가 있다 그러면 만져보고, 이제는 뭐가 있다 그러든지 말든지 아, 네, 그렇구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어, 난 내려다보고.
그래서 내가 어머나, 나 이러는 거 보면 진짜 이, 내가야 뭐, 응?
응. 대, 그 원래 태생이 대한민국 국민이었던 것처럼
뭐 사람이었던 것처럼이 많이 발전했다야 내 자체로 막 그러고 있고, 비행기가 덜덜덜덜 떨리니까 막 그 희진이랑 나랑 그 제주도 내려갈 때 바람이 불어가고 막 비행기가 막 난리가 났거든요.
비교, 아, 아,
희진이가 글쎄 이거 쥐어짜면 여기서 물 떨어지겠더라고.
아. 땀 흘려.
너무 긴장해가지고 얘가 이게 진짜 이게 쥐어짜면 물 떨어지겠어. 그리고 날 잡고 막 어, 이거 왜, 왜 이리 왜 이러냐 그런 거야.
뭐, 걔, 걔는 왜 고려항공 탔던 애가 왜 그러니?
마마 막 아니 거리하고 더 했어요. 그때 막 태풍이 나가지고 그래서 우리 비행기까지 내리고 그 다음에 못 떴대요.
아, 아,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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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다시 또 돌아갔대. 근데 뭐 어떻게 아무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되면서 막 내렸어.
아. 어, 야, 엄청, 야.
<laughs> 내렸는데 희진이 말하는 게 더 웃겨요. 언니 나 아까 잠깐 공중에서 상상을 했는데 비행기 날개가 다 뜯겨져 나가는 상상을 했대. 그래서
바다에 떨어지면 살겠다, 걔를.
어, 근데 그, 그때 진짜 막 사람들이 와! 와! 막 이러면서 탔다니까 무서워가지고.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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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험, 경험을 해봤구나.
막, 막, 막 이러면서 내리는 거야, 비행기가.
저희 스태프분들은,
그니까 막 무서워가지고 이진이하고 그냥 와! 와! 야, 오늘 또 정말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따뜻한 얘기를 했네요, 저희가.
음, 맞아요.
예, 너무 의미 있고 너무 감사한 영상이어서.
네, 저희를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또 그 예쁜 승무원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잘 또 따뜻하게 해주신 거 그 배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감동과 또 사랑을 선사하는 이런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